On the moon. I bet my life you'll be dancing on the moon. I bet my life you'll be dancing on the moon. I bet my life you'll be dancing on the moon. Dancing on the moon. Dancing on the moon.
밖에 눈 오네? 내 차는 2륜인데 집에 어떻게 가지? 아, 4륜을 사야겠다. 안녕하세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밖에 눈 와요. 예, 이런 날 길 많이 미끄러우니까 우리 고객님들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요. 이렇게 눈 오는 날 우리 고객님들은 생각하실 거예요. 아, 4륜 차량 사고 싶다. 왜 그때 4륜을 안 사고 2륜을 샀을까? 뭐 이런 또 후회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오늘 조 팀장이 국내 SUV 중에 best selling car죠. 예, 올뉴 쏘렌토 4륜 모델, 예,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이 차량은 이제 옵션도 아주 상당히 높은, 예, 많은, 예, 옵션이 아주 상당히 많은 상위 트림의 모델이거든요. 자, 지금부터 조 팀장하고 올뉴 쏘렌토 4륜 모델 보시러 가시죠. 자, 오늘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릴 차량, 예, 이 차량입니다. 올뉴 쏘렌토 4륜 모델이고요. 등급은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이에요. 예, 가장 상위 트림의 모델이죠. 거기에 또 한 가지 좋은 점은 이 차량 7인승입니다. 예, 7인승이에요. 우리 다자녀 가구들 요즘 많으시죠? 예, 애국자분들 많습니다. 다자녀 가구분들은 이 차량 7인승 차량을 이제 사시게 되면은 취등록세를 전부 면제를 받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다자녀 가구인 고객님들은 또 오늘 이 영상 끝까지 살펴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2017년 6월에 등록된 정식 2017년의 형식의, 예, 모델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10만 7천 킬로를, 예, 주행을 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전차주분이 아주 또 관리를 잘 하셨어요. 판금 교환 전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색상은 올뉴 쏘렌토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진주펄이 들어간 화이트 색상이에요. 자, 지금부터 이제 이 조 팀장하고 이 차량의 외관 그리고 실내 내장재 컨디션까지 한번 또 꼼꼼하게 한번 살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자, 이제 이 차량 외관부터 한번 볼게요. 이 차량은 저희가 입고시켰고요. 도색도 전혀 안 한 차량이에요. 예, 그냥 원판 그대로입니다. 본넷 보시면은 정말 돌빵 없이 스크래치도 없고요. 정말 깨끗해요. 그릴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요. 이 차량은 이제 HID 헤드램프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요. 스타일팩 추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고객님들 아주 좋아하시는 4구 LED 안개등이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 보시면은 고객님들 또 좋아하시는 부분이죠. 19인치 크롬 휠이 이렇게 또 자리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타이어 트레드 한 60% 이상 아주 많이 남아 있습니다. 도어 쪽 한번 볼까요? 도어 쪽 보시면은요, 정말로 뭐 문콕 스크래치 전혀 없습니다. 정말로 깨끗해요. 뒷바퀴 휠도 아주 이거는 좀 묻었네요. 저희가 닦아 놓을게요. 이거는 뭐 묻은 겁니다. 타이어 트레드 뒷바퀴는 조금 얼마 안 남았어요. 한 30% 정도 이렇게 많이 남지는 않았습니다. 뒤쪽 트렁크 쪽도 한번 볼게요. 트렁크 쪽 보시면은 테일 램프 아주 이쁘죠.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4륜입니다. 이 차량 4륜. 강조할게요. 눈 오는 날은 4륜. 트렁크, 전동 트렁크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예, 전동 트렁크 아주 작동 잘 하고요. 트렁크 안쪽 공간 보시면은 스크래치 전혀 없죠? 예, 정말로 깨끗하게 관리 잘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7인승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다인승 이제 승객분이 좀 많으실 때는 이렇게 뒷좌석 이렇게 올리셔갖고 뒤쪽에 두 분 더 타시면은 되실 것 같습니다. 조수석 쪽 한번 볼게요. 조수석 쪽 휠 보시면은 조수석 쪽 휠은 여기 약간 스크래치 있어요. 그냥 뭐 진짜 그냥 약간입니다. 예, 타이어 트레드 역시 한 30% 정도 남아 있고요. 도어 쪽은 정말로 깨끗합니다. 그리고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60% 정도 많이 남아 있고, 앞바퀴 휠도 이렇게 약간 스크래치 있네요. 예. 이 차량 이제 외관 보셨을 때 휠 두 군데 정말로 약간 스크래치 있는 거 제외하고 차 바디 자체는 훼손 없이 정말로 깨끗해요. 예, 관리 아주 잘 하신 것 같아요. 실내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실내 보시면은요, 이 차량 이렇게 수동 커튼도 이렇게 기본 적용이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은 열선 시트도 있어요. 그리고 이 차량 또 이게 장점입니다. 브라운 시트예요. 네, 이 브라운 시트 차량은 정말로 이뻐요. 예. 그리고 시트 상태 한번 볼까요? 시트 상태 보시면은 아주 관리 잘했어요. 훼손도 없고, 주름 요 정도, 이거는 앉아서 생긴 주름이 아닌 것 같아요. 아마 이게 시트 폴딩 때문에 생긴 주름인 것 같습니다. 그거 제외하고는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앞쪽 한번 볼까요? 예, 앞쪽 보시면은 예, 앞쪽 도어 트림도 예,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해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고, 앞좌석은 약간 주름 이렇게 있네요. 예, 뭐 이분 가죽 시트라면 어쩔 수가 없어요. 그리고 크래쉬 패드 보시면 220V 인버터도 있고요. 그리고 VDC 버튼도 있고, 아래쪽에 보시면 전동 트렁크 버튼도 있네요. 자, 이제 실내에 들어가서 이제 실내 내장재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예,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 예, 시동 아주 경쾌하게 잘 걸리고요. 중앙에 보시면은 8인치 정품 내비게이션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예, 후방 카메라도 예, 아주 선명하죠. 예, 흐림 없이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아래쪽 보시면은 뭐 당연히 프로토 공조기, 양쪽 통풍 시트, 열선 시트, 가운데 이제 열선 핸들까지 이렇게 기본적으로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박스 아래쪽 보시면은 이제 전자 파킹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리고 4륜, 예, 4륜 버튼 이렇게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그리고 오토 스탑, 그리고 오토 홀드 버튼까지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상단 보시면은 이제 하이패스 룸미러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핸들에 예, 크루즈 컨트롤, 그리고 이 차량 paddle shift까지 예, 이렇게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그리고 핸들 왼쪽에는 휴대폰 블루투스 모드, 오디오 모드 이렇게 자리를 하고 있네요. 이제 계기판 한번 좀 보여드릴까요? 예. 계기판 보시면은 10만 7,463km를 주행한 차량입니다. 예, 이 차량 뭐 제조사 보증은 전부 끝났는데요. 저희 단지에서 1개월 2,000km까지 엔진 미션에 대해서 보증을 해드리니까 고객님들 걱정 안 하시고 선택하셔도 되고요. 이 차량 지금 상태는 예, 정비소 갈 일이 전혀 없습니다. 예, 차 상태 정말로 좋아요. 그리고 조수석 쪽도 한번 볼까요? 조수석 쪽 보시면 이렇게 walk-in 버튼도 있고요. 그리고 조수석 쪽 시트도 예, 보시면 이제 이쪽에 예, 약간 주름만 있고 예, 훼손 없이 예, 깨끗합니다. 도어 트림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요. 뭐 이 차량 어디 흠잡을 데가 있을까요? 예, 고객님들 제가 봤을 때는 흠잡을 데가 뭐 거의 없습니다. 예, 차 상태가 너무 좋기 때문에 우리 고객님들 오셔갖고 예, 차 시승하시면은 바로 선택을 하실 것 같아요. 자, 지금까지 우리 고객님들 조 팀장과 함께 오늘처럼 눈 오는 날 최적이죠. 예, 4륜 차량, 7인승 차량, 예, 이 올뉴 쏘렌토 노블레스 스페셜 모델 함께 살펴보셨는데 예, 차 상태 너무 좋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정말로 뭐 조금도 걱정 안 하시고 오셔갖고 시승하셔도 좋으실 것 같아요. 이 차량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는 정말로 저렴한 가격으로 고객님들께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 차량 1940만원에 고객님들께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항상 조 팀장이 말씀드립니다. 요즘에 비교 사이트 많아요. 그러니까는 들어가셔갖고 비교 사이트에서 등급과 완전 무사고 그리고 주행거리 그리고 추가된 옵션까지 전부 다 비교하시면은 이 차량 저렴하다라는 거 직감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요, 여기 상단 보시면은 지금 저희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고객님들 궁금하신 점 언제든지 문의하시고요. 그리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셔서 시승하시고 선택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조 팀장이 이렇게 좋은 차를 찾아올 수 있는 힘의 원동력이 됩니다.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